다행인데 이제 한번 해보고 잠깐 아빠 미안, 내가 계속 거기 그 뭐지 아홉 시에 계속 가야 돼서 이걸 계속 못해서 그래도 봐줘. 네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거 언제 했으니까 이거 이거 했었죠? 이거 우유 이런 매미는 왜 울을까? 여름철이 되면 매미가 맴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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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울어대는 소리가 자주 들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우는 매미는 수컷이에요. 아무것도 소리내지 못하거든요. 수컷 매미는 가, 가슴에 있는 V자 모양을 아, V자 모양의 근육을 당겨 불어서 소리내요. 이 소리는 빈 속에 울려 퍼진 커진답니다. 수컷 매미가 이렇게 큰 소리는 이유, 우는 이유는 암컷, 암컷이 잘 생긴 초, 촌적 여기 아, 여기도 있어요. 난 널 여자 한 친구한테 꼬리치면 가만 안 둔다. 어이, 예쁜 아가씨, 잘생긴 조각 여기 있어. 요. 아, 저 조각은 맛있어 좀 봐도 멋진걸. 살려, 살려 주세요. 저는 아주 못생긴단 말이에요. 맴매, 도시는 너무 시끄러워. 여기로 왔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죠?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. 있어요. 하고 알려드리기 위해서예요. 그래야 암컷, 암컷 매미가 찾아와 결혼을 하고 알을 낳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요즘 매미들은 울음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어요. 자동차 소리, 가이 소음들 때문에 주변이 시끄러워서 그 소리가 보다 커, 더 커지게 커요. 잠시만, 우리 어디까지 했지? 여기까지 했죠. 그래서 암컷 매미는 자신에게 저 알려줄 수 있을 테니까요. 일 번 암컷의 알을 놓아, 놓아 송곳이 뾰족한 나무를 구멍이 뚫어진 알을 낳아요. 일, 이 번 일 년 뒤 깨어, 깨어난 애벌레들은 나무를 타고 내려와 땅속으로 들어가죠. 엄마, 어디 있어요? 애벌레는 끝이 뾰족한 앞다리로 흡입하고 지하생 활동을 하. 사 번 애벌레는 짧게는 삼백 년, 길게는 오십 년 후 땅 밖으로 나와요. 다시 태어나자. 애벌레는 수축층에 이걸 날개질을 나서 날개질 나와서 털이랑 하는 거죠. 짧은 인생 열심히 살아야지. 푸른 만지적 있으면 좀 즐거버리세요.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아빠, 잠시만요. 아, 이것도 내가 만들었어. 좋겠지? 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